안녕하세요, 메딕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모두 이 논의 선물을 받고 살아갈 텐데요. 물론 벼의 서식처로서의 역할도 크겠지만 논을 중심으로 형성된 논수로에는 아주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갑니다. 인공적이지만 가장 자연에 가까운 형태의 구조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자, 오늘은 뱀장어 편에서 소개해드린 민물고기의 전설 조성장님과 미꾸라지 채집을 나왔습니다. 조성장님은 무형문화재 같은 어부신데 다른 어부들은 미꾸라지를 잡는데 모두 통발을 사용하시지만 조성장님만 유일하게 저렇게 동그란 그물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십니다. 그만큼 힘이 들지만 생태를 잘 파악하고 계시다는 것이겠죠. 우선 토종 미꾸라지와 중국산 혹은 양식산 미꾸라지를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신다고 하니까 먼저 알아볼까요?
현재 두 종이잖아요. 두 부류의 미꾸라지가 있는데 좀 짧고 탄탄하게 생긴 왼쪽이 우리나라 토종 미꾸라지, 오른쪽은 수입산 미꾸라지. 여기서 보시면 우리나라 미꾸라지는 짧아요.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짧고 단단하고 색이 확연하게 뭔가 뚜렷하게 이렇게 보여요.
음, 확실히 좀 예쁘고 색깔이 좀 알록달록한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예. 그런데 중국산 미꾸라지는 길어. 일단 몸이 길고 좀 말라 보이고, 또 추어탕을 끓이면 뼈가 억세요, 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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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구나.
예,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추어탕은 양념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 양념 맛으로 먹으니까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음식 맛으로 구분하기는 참 힘들어요.
음, 네네.
양념으로, 양념 맛으로 내니까. 그런데 그냥 순수하게, 어, 미꾸라지를 중국산하고 우리나라 미꾸라지를 순수하게 그냥 양념 없이 끓이면 우리나라 미꾸라지는 단맛이 나요.
아,
고기 맛이. 근데 중국산은 쓴맛이 나.
음,
그런 차이가 있어요. 뭐 디엔에이 분석에서는 한국 거나 중국 거나 똑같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한반도 쪽에서 수천 년을 살아왔고 쟤들은 큰 대륙 쪽에서 수천 년을 살아왔기 때문에 살아오는 과정에서 아마 전혀 다르게 변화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인 분들이 추어탕을 끓여서 이제 잡수시려고 토종 미꾸라지를 살 때는 약간 이렇게 몸이 전체적으로 좀 짤딱막 하면서 예, 조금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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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고 색이 뚜렷한가? 이게 뭔가 좀 야무지게 보인다. 우리나라 건.
어, 어,
뭐 사람을 얘기하면 키가 한 일 미터 칠십, 육십오, 칠십에 어, 몸이, 몸의 균형이 잘 잡힌 건장한 남자고, 중, 에, 중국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똑같은 크기라고 해도 키가 한 일 미터 팔십오 정도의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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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이가 확, 예.
네네. 아, 어, 김계란 같은 아저씨들. 아, 네. 아, 네. 어, 차이가 확실하게, 아, 근데 이게 봐도 확실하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 중국산 미꾸라지는 몸이 전체적으로 밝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는데 여러 마리 중에서도 한 사분의 일 정도는 아주 밝은 색의 개체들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토종 미꾸라지는 아주 색이 진하고 통통하다는 느낌인데요.
이 영상의 미꾸라지가 중국산 미꾸라지입니다. 희끗희끗한 개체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몸도 굉장히 길쭉하고요.
미꾸라지가 한 번쯤 막 이만큼씩 나와야 되는데
자, 그럼 전설의 채집 모습을 함께 구경하실까요? 미꾸라지와 미꾸리에 대한 이야기, 생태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실 겁니다.
겨울에 물이 말라버리면 이번에는 좀 자라도 몇 마리 들었네요.
어. 아, 여러분, 미꾸라지와 미꾸리는 다른 종류고요. 사실 미꾸리과 어류가 우리나라에 스무 종 이상이 있는데 이 미꾸라지와 미꾸리만 비교적 탁한 물에 살아가는 물고기고 나머지 미꾸리과 어류들은 모두 깨끗한 물에 살아가요.
치어들기 한 한 달 전쯤에 산란한 것들.
어, 그 벌써 이렇게 컸어요?
네, 금방 커요.
어.
지금 이 미꾸리하고 미꾸라지가 같이 나왔어요.
아.
동시에 이제, 어, 이제 위에다 올려놓고
네. 아유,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이것들은 몸이 넓적해요.
음. 미꾸라지는
예, 미꾸라지. 요건 몸이 동그라매요.
그리고 무늬도 조금 무늬도 확실히 좀 다르.
색깔도 약간 희고, 얘들은 약간 붉은 빛을 띠고, 쟤들은 약간 밝은 빛을 띠고.
그렇죠. 음. 맞아요.
근데 왜 미꾸리하고 미꾸라지가 같이 나오느냐? 원래 미꾸라지는 이런 들판형, 들판, 들판형이고, 미꾸리는 저 위에 오른쪽을 보시면 저 약간 산간 쪽에서 내려오는 좀 약간 찬물형, 계류형이라고 봐야죠.
음. 네. 네네네. 음.
거기서 사는데 이 서해안의 독립하천들은 이런 짧은 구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미꾸리하고 미꾸라지가 같이 동서를 해요.
음. 그러니까 서식처가 원래는 그러니까 미꾸리는 조금 이렇게 약간 산간 계류라기보다는 약간 약간 물의 흐름이 있고 그런 데를 좋아하고, 미꾸라지는 완전 정수역에 살아가는데, 음.
예, 그렇죠. 이제 물이 차, 물이 차고 미꾸라지는 물이 뜨겁고 더럽고 좀 이렇게 물 흐름이 전혀 없는데.
예, 그런 데 살아가는데 여기가 마침 이제 그 지역이 서로 만나는 교차 지점, 그러니까 오버랩되는 지역이 돼가지고 서로 같이 이렇게 공수하기도 한다.
예, 예, 예. 아, 요런 데는 같이 살죠.
아,
이제 서해안 쪽이 독립하천에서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몇십 마리 더 있어야 되는데, 원래 큰개구리 한 마리 나왔네요.
어,
이것도 멸종위기종 이 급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이건 아예 만지지를 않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여기에, 여기에 큰 개구리입니다.
야,
여기 또,
자, 이는 바로 놔주시죠.
네.
어이구. <laughs> 저 과거에 비해서 이제 개체수나 이런 게 줄어든 이유가 확실하게 있을까요? 이 논소나 음.
그럼 확실하게 정답이 있죠. 그 정답이 이제 이쪽 길게 화면을 이렇게 잡아보시면 자연형 하천처럼 돼 있잖아요.
네네.
이게 자연형 하천이 아니에요. 바로 앞에를 한번 보세요.
음.
앞에를 보면 콘크리트 구조물이 쌓여 있어요. 이 콘, 이, 여기는 지금 콘크리트에서 바닥에 지금 흙이 있지만 콘크리트 위에 슬러지가 쌓여서 지금 흙이 된 거예요.
네네네네. 음.
그런 상태에서 겨울에 논에서 물이 안 내려오면 이 물이 백 퍼센트 쫙 말라버려요.
음.
그러니까 거의 여기에서 생존할 수 있는 어종은 미꾸라지 하나밖에 없는데, 미꾸라지도 미꾸라지가 동면을 할 때 뚝을 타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이 뚝 가해가 콘크리트 구조물로 돼 있어요.
음.
그런데 물이 마른 곳 중에서 약간 솟아있는 부분, 겨울을 동면을 하려면 얼면 안 돼요.
음.
얼면 동사를 하니까. 얼지 않으려면 약간 땅 표면에서 약간 올라온 부분, 네, 얘들이 겨울에 거기서 들어가서 숨어서 동면을 하는데, 지금 이, 상, 이 상태에서 그런 곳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양이 동면할 수 있는 공간이 없죠.
음. 음. 저는 이제 가실까요? 애들을 어떻게 아까 채집한 애들 놔주시나요?
일단 우리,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는 다시 놔줄 거예요.
아, 네네네.
놔주고 중국산은 여기다 놔주면 안 돼요.
아, 그렇네.
절대로.
네네네.
왜냐면 지금 여기는 아직 그 전라북도 고창이나 이런 막 부안 같은 데 가면 그 중국산 수입을 해다가 이제 축양을 시켰던 미꾸라지 집단들이 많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쪽에서 나오는 미꾸라지들은 거의 다 교잡종들이에요.
아,
덩치가 크고 어, 수입산인데, 이런 데는 이제 독립적인 조그만 고랑에서는 아직까지 외국산 미꾸라지를 키운 적이 없어서 여기 이런 데는 순수한 백 퍼센트 토종 민물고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여기다 넣으면 어, 우리나라하고 교잡이 일어나서 아, 토종이 안 되죠, 이게.
굉장히 위험한데. 아, 오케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귀한 시간 내주신 조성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